내란 가담 혐의를 받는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이 다시 한번 구속을 면했습니다. 법원은 여전히 혐의에 다툼의 여지가 있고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밝혔는데요. 내란 선동 혐의를 받은 황교안 전 국무총리의 구속도 불발됐습니다. 구승은 기자입니다.
서울중앙지법 남세진 영장전담 부장판사가 내란 중요임무종사와 직권남용 혐의를 받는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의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.
법원의 판단에 존중하고 감사드립니다. 저희 입장은 변화가 없습니다.
남 부장판사는 종전 구속영장 기각 결정 이후 추가된 범죄 혐의와 수집된 자료를 종합해봐도 여전히 혐의에 대한 다툼의 여지가 있다고 밝혔습니다. 또 현재까지 확보된 증거와 수사 진행 경과, 일정한 주거와 가족관계, 경력 등을 고려하면 증거를 인멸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다고 보기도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. 내란 특검이 한 차례 구속영장 기각 이후 추가 압수수색과 관련자 조사를 거쳐 영장을 재청구했지만 법원에서 또다시 받아들이지 않은 겁니다. 특검은 특히 십이 삼 비상계엄 해제 이후 열린 당정대회의 논의사항이 담긴 박 전 장관의 업무수첩과 휴대폰 포렌식에서 찾은 권한남용 문건 관련 파일 등을 제시하며 박 전 장관이 계엄을 정당화하려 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박 전 장관은 위법한 지시가 없었다는 입장을 고수하면서 최후 진술을 통해 계엄을 막으려 했는데 막지 못했다, 피해를 끼쳐 죄송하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특검팀은 추가 조사 없이 박 전 장관을 재판에 넘길지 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런 가운데 황교안 전 국무총리도 구속을 면했습니다. 서울중앙지법 박정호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구속의 필요성이 부족하고 도주나 증거인멸 염려 등 구속 사유에 대한 소명도 부족하다고 영장 기각 사유를 밝혔습니다. 황 전 총리는 계엄 당일 에스엔에스에 우원식 국회의장과 한동훈 전 대표를 체포하라는 등의 글을 올리며 내란을 선동한 혐의로 그제 체포됐습니다. 특검팀은 황 전 총리가 체포를 거부하며 자택문을 걸어 잠그고 에스엔에스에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한 판사 이름을 게시한 것을 두고 공무집행방해와 수사방해 혐의를 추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신병 확보에 실패했습니다. MBC 뉴스 구승입니다.